Oh yeah again. 안녕하세요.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드디어 브이식스 패치가 나왔습니다. 브이식스 오리지널 더하기 클래식 레전드 클럽팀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이천십 년대까지 마흔네 팀, 클래식 국대팀, 신유니폼 한국 국대 타이거익님 브이쓰리 버전으로 준비되었습니다. 타이거익님의 유튜브 링크는 아래 본문에 있으니까 가서 받으시면 됩니다. 멤버십 회원분들은 유튜브 아담스게임 커뮤니티란에서 제가 편집한 아담스 브이식스 통합 버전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일반 구독자분들은 아담스팸 네이버 카페에서 브이식스 오리지널과 이전 버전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먼저 패치를 다운받으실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루리웹의 위닝일레븐 공략 게시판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네이버 카페 위닝팩토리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아담스게임 유튜브 홈으로 들어가시면은 그 다음에 커뮤니티 들어가시고 하셔서 어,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제가 만들어서 올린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운받은 파일입니다. 제가 올려드린 파일은 아담스 브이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얘를 압축을 풀겠습니다. 그대로 여기다가 그대로 풀어야 됩니다. 압축을 풀게 되면은 더블유이피이에스라고 뜹니다. 더블유이피이에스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압축을 잘못 푸셔서 뭐 기존 폴더명을 만들었으면은 더블유이피에스만 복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번엔 제가 팻 삼십이라고 말씀해드렸는데 이엑스에프에이티로 하셔도 됩니다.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안 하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복사해 주시면 돼요. 더블유이피에스 폴더 그대로 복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더 위에 다른 폴더명이 있으면 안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리틀스타라고 폴더가 있는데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다른 파일이 있더라도 더블유이피에스 폴더가 유에스비 최상단에만 들어가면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가 되었으면은 유에스비를 빼서 플스에 꼽으시면 됩니다. 자, 패치 준비가 다 되셨으면요, 이제 설정에 들어가시고 먼저 최신 소속 데이터 적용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둘 다 체크해 놓은 상태에서 확인. 자, edit data를 삭제했기 때문에 edit data가 없으니까 이런 멘트가 뜹니다. 자, 덮었을까요? 예. 자, 라이브 업데이트가 끝나셨으면은 이렇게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브이식스부터는 패치가 무지하게 편해졌습니다. 자, 일단 편집 들어가셔가지고요, 가져오기 내보내기 들어가세요. 그리고 팀 가져오기 누르시고요.
자, 여기서 이전에는 일반 팀, 특정 팀이 따로 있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네모 누르셔갖고요, 모든 파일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브이식스부터 패치가 엄청 편해졌거든요. 그냥 모든 패치 파일 선택하시고 선수 정보, 소속 정보를 적용 체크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팀 가져오기 패치는 끝나는 겁니다. 그냥 이거 한 방이에요, 팀 가져오기는. 자, 이렇게 팀 가져오기는 끝났고요. 팀 가져오기가 시간이 조금 걸리실 거예요. 이제 대회 가져오기 들어가시고요. 자, 대회 가져오기도 똑같습니다. 네모 누르셔서 모든 파일 선택 후 그냥 체크 없이 확인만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오십칠 개가 브이식스 오리지널이고요. 지금 보고 있는 육십일 개는 아담스 브이식스 버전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데이터 가져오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분데스리가만 설정해주면 끝입니다. 출전팀 편성 들어가셔서 출전팀 수 스무 명으로 되어 있는데 열여덟 명으로 바꾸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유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엘원 두 번 따닥 누르시면은 분데스리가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지금 요 팀 보이시죠? 요 팀. 요 팀 누르시고 알원 한번 누르셔서 레버쿠젠 다시 돌아가셔서 다시 여기 엘유디오 요 팀 누르셔서 뮌헨 다시 돌아가시고 요 팀 누르시고 샬케 공사까지. 자, 이렇게 되면은 다 됐고요. 그 중에 이제, 이제 조금 인기 있는 팀을 조금 옮겨 주셔야죠. 네, 이렇게 하면은 분데스리가 세팅은 끝났습니다. 자, 출전팀 편성까지 분데스리가까지 다 끝났다면은 저장하기 누르셔서 꼭 데이터를 덮어 쓰셔서 저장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진짜 모든 패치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패치한 거 한 팀 잠깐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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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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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